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인 패스트푸드나 간식들. 사람들 입맛에 맞추려 하다 보니까 짜거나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음식 대부분이 나트륨이 과하게 들어있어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짠맛에 길들여져 있다면 그 입맛을 바꾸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올바른 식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동들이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교육이 있는데요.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서울 장수초등학교 앞에 세워진 노란 트럭. 지난 십오일 이곳에서 특별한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튼튼 먹거리 탐험대 교육을 실시했는데요. 이날 학생들은 나트륨 줄이는 방법과 식중독 예방법에 대해 친구들과 함께 요리하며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생활 습관이 아직 형성되기 이전인 청소년기부터 바른 식생활 문화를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리하기에 앞서 학생들은 자신의 식생활 습관을 생각해보며 과한 나트륨 섭취가 우리 몸에 어떤 좋지 못한 영향을 주는지 배웁니다.
나트륨 제가 섭취 많이 하는 거를 어, 놀라고 또 나트륨 섭취를 좀 줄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어서 학생들이 직접 요리를 시작하는데요. 이번에 만들 음식은 바나나 파이. 요리의 주재료인 바나나는 많은 칼륨을 포함하고 있는데 칼륨은 나트륨을 우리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칼륨이라는 성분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바나나를 선택했고요. 아이들이 어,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바나나 파이를 만들어 보도록 했었어요.
한편 튼튼 먹거리 탐험대 체험교육은 매주 신청한 학교를 찾아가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주로 식생활 습관이 형성되기 전인 초등학생 사 학년 학생부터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튼튼 먹거리 탐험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